안녕하세요. 여러분, 두 번째 팟캐스트 시간입니다. 저는 재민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하윤입니다. 오늘은 저와 재민 씨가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네, 하윤 씨, 반갑습니다. 오늘은 저희의 하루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해요.
네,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재민 씨, 먼저 재민 씨의 하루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평소에 아침에 언제 일어나세요?
음, 저는 아침에 일찍 일어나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보통 일곱 시 반쯤 일어나서 간단하게 물 한 잔 마시고 집에서 간단한 운동을 해요. 한 이십 분 정도요.
와, 아침부터 운동을 하시는군요. 정말 부지런하시네요. 운동 후에 몸이 좀 편안해져요?
네, 그럼요. 운동 후에 몸이 정말 편안해지고 하루 종일 좀 더 정신이 맑아지는 것 같아요.
정말 건강한 습관이시네요. 그런데 아침에 운동하시는 건 처음 알았어요. 저는 아침에 일어나는 게 정말 힘들거든요.
<laughs> 그럴 수 있죠. 저는 그래도 아침에 일어나서 뭘 좀 하는 게 하루를 시작하는 데 좋더라고요. 그런데 하윤 씨는 아침에 일어나서 주로 뭐 하세요?
저는 솔직히 말하면 아침에 일어나기 정말 힘들어요. 보통 일곱 시 반쯤 일어나서 여덟 시까지는 그냥 침대에 누워 있어요. 그래서 바로 옷을 입고 씻고 아홉 시까지는 회사에 가야 해서 정말 정신이 없어요. 아침밥도 거의 못 먹고 그냥 커피 한 잔으로 때우는 날이 많아요.
아, 그렇군요. 저는 간단하게 계란 하나, 우유 한 잔, 빵 한 조각 정도 먹어요. 준비하는데 오 분도 안 걸려요.
와, 정말 빠르네요. 저는 출근할 때 집 바로 앞에 지하철역이 있어서 지하철을 타고 다녀요. 거의 이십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재민 씨는 어떻게 출근하세요?
저는 차를 가지고 다니는데 회사까지 한 사십 분 정도 걸려요. 출근 시간에는 사람들이 정말 많거든요.
맞아요. 그래도 차보다는 지하철이 훨씬 편할 것 같아요. 그럼 출근해서는 주로 뭐 하세요?
제 일은 컴퓨터로 하는 일이 많아서요. 회사에 도착하면 가장 먼저 컴퓨터를 켜고 이메일을 확인하고 그러면서 일을 시작해요.
역시 컴퓨터 작업이 많으시군요. 저도 마찬가지예요. 컴퓨터 앞에서 일하는 시간이 정말 많거든요.
네, 저도 그래요. 그래서 점심시간이 정말 중요해요. 점심시간에 잠깐이라도 쉬지 않으면 오후에 집중하기 힘들더라고요.
맞아요. 저는 점심시간에 보통 동료들이랑 같이 밥을 먹으러 가요. 회사 근처에 맛있는 식당이 많거든요. 재민 씨는요?
오, 좋은데요.
저희 회사 근처에는 식당이 별로 없어서 저는 보통 회사 식당을 이용해요. 가끔 급할 때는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사 먹기도 하고요.
그래도 점심시간에 잠깐이라도 동료들과 이야기하면서 밥 먹는 것도 즐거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점심 먹고 나서는 잠깐이라도 산책을 하거나 커피 한 잔 마시면서 쉬는 편이에요. 하윤 씨는요?
저는 점심 먹고 나서 바로 다시 일해야 해서 그렇게 여유가 없어요. 저는 오후에 좀 피곤해져서 꼭 커피를 한 잔 마셔야 정신이 들어요.
저도요. 커피 없이는 오후를 버티기 힘들어요. 저는 오후에도 컴퓨터 작업을 계속하고 이메일 확인하고 가끔은 회의도 해요.
저도 오후에는 주로 컴퓨터 작업을 많이 하고 보고서를 작성하거나 동료들과 메일을 주고받으면서 일을 해요.
퇴근 시간은 언제세요?
저는 보통 다섯 시 반에서 여섯 시 사이에 퇴근해요.
오, 저랑 비슷하네요. 저는 보통 여섯 시 정도에 퇴근하는 것 같아요. 퇴근하고 나서는 주로 뭐 하세요?
저는 퇴근하고 나서는 주로 집에서 쉬어요. 가끔은 운동을 하거나 친구를 만나기도 하고요. 재민 씨는요?
저는 퇴근하고 나면 거의 바로 집으로 가서 간단하게 저녁을 먹고 쉬어요. 솔직히 평일에는 너무 피곤해서 뭘 하기가 힘들더라고요.
맞아요. 평일은 정말 바쁘죠. 그래서 전 주말이 정말 기다려져요. 재민 씨는 주말에 주로 뭐 하시면서 시간을 보내세요?
음, 저는 주말에 주로 영화나 드라마를 보는 편이에요. 요즘은 넷플릭스에서 하는 드라마에 푹 빠져 있거든요. 하윤 씨는 주말에 보통 뭐 하세요?
저는 주말에는 집에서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요. 얼마 전에 캔버스랑 물감을 새로 샀거든요. 아무 생각 없이 그림에만 집중하다 보면 스트레스도 풀리고 정말 좋더라고요.
와, 그림 그리는군요. 정말 멋진 취미네요. 저도 뭔가 새로운 취미를 가져보고 싶었는데 그림 그리는 건 생각 못 했어요. 배우려면 좀 어렵겠죠?
아니요, 전혀요. 요즘은 온라인으로 배우는 것도 잘 되어 있어서 쉽게 시작할 수 있어요. 재민 씨도 한번 해보시는 거 어떠세요?
네, 한번 알아볼게요. 그런데 그림 말고 다른 취미도 있으세요?
가끔은 베이킹도 하기도 해요. 마들렌이나 쿠키 같은 거 만들어서 주변 사람들한테 나눠주기도 하고요. 재민 씨는 영화나 드라마 말고 다른 취미는 없으세요?
음, 다른 취미는 아직 없는데 요즘은 혼자서라도 여행을 가보고 싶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 여행이요? 어디 가고 싶으세요?
일단은 가까운 제주도에 가보고 싶어요. 바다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걷고 싶거든요. 하윤 씨는 지금 가장 가보고 싶은 곳이 어디예요?
저는 지금 일본 홋카이도에 가보고 싶어요. 겨울에 눈이 엄청 많이 온다고 들었는데 눈 쌓인 풍경을 보면서 온천에 들어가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와, 정말 낭만적이네요. 하윤 씨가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하시니까 눈 쌓인 홋카이도 풍경을 보면 정말 멋진 그림이 나올 것 같아요.
하하, 그렇죠. 재민 씨도 나중에 제주도 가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바닷가에서 사진 찍으시는 거 어떠세요? 운동하는 것도 좋아하시니까 아침 운동 겸 사진도 찍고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거 정말 좋은데요. 다음 주말에는 일단 한강이라도 걸으면서 사진을 찍어볼까 생각 중이에요. 오늘 이렇게 하루부터 취미, 그리고 가고 싶은 곳까지 이야기 나눠보니까 하윤 씨에 대해 더 많이 알게 된 것 같아서 정말 좋네요.
저도 재민 씨가 아침부터 운동도 하시고 밤엔 늦게 주무시는 게 뭔가 반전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재민 씨에 대해 많이 알게 돼서 정말 즐거웠어요.
네. 오늘 저희의 하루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저희의 이야기가 여러분의 한국어 공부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네, 여러분의 하루는 어떠신가요? 댓글로 여러분의 하루 이야기도 들려주시면 정말 재미있을 것 같아요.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돌아올게요. 그때까지 한국어 공부 화이팅!
안녕히 계세요.